자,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망키님께서 시들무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망키님은 정말 정말 무서운 입담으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공포를 선사해 주시는 분이죠. 오늘 어떤 이야기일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망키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네. 자, 일단은 오늘 해주실 이야기가 귀신에 관련된 이야기가 될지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가 될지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둘 다 있었는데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그 현실 공포를 이야기했잖아요.
오호, 예. 그럼요.
네, 오늘은 귀신에 대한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또 시청자분들은 대부분은 그 귀신 이야기를 좋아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떤 이야기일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기리십니다.
망키예요!
오늘도 이제 미술 업계에서 들었던 괴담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미술 종사자니까 미술 쪽에.
예.
어, 예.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학교 괴담입니다.
오, 예.
학교 괴담. 중고등학교는 아니고 실제 이제 산 쪽에 자리 잡고 있는 모 대학교 괴담이고요.
예.
이거는 이제 실제로 전해 내려오고 있는 이야기라서 어, 졸업생들은 좀 알 정도로 유명해요.
오, 예.
예, 저도 이제 이 학교랑 인연이 깊어서 이 괴담을 대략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경비 아저씨 이야기도 있고 어, 학생들이 이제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일 정도로 유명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학교 출신 두 명에게서 들은 일화를 좀 나눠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쩌면 좀 귀족님들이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학교에 대해서 아신다 해도 이미지를 위해서 특정 단어는 지양 부탁드립니다.
예. 하지 말라면 더 하는 분들이 귀족님들이셔가지고 그거 막을 순 없지만 그래도 뭐 여러 학교가 나올 거예요, 아마도.
<laughs> 네. <laughs> 네.
네, 특정은 안 지었으니까.
이 학, 네, 이 학교가 예술 쪽으로 일단 유명합니다.
어.
네, 연예인도 많고 작가들도 좀 많이 배출해냈는데 그 학교에 유독 묘한 그림 하나가 걸려져 있어요.
어, 예.
근데 원래 터 자체가 음기가 좀 가득한 건물은 기가 센 사람들이 눌러줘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대다수가 예체능과래요. 그래서 이 학교도 유난히 음산하고 소름 끼칠 정도로 서늘한 건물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가 예술대 건물이에요.
예. 오.
그래서 어떤 층에는 미술 작업실, 뭐 전시회실로 쓰는 곳이 있고 그 밑에 층에는 뭐 연극이나 무용 관련 학과 이제 연습실이 있어요.
근데 그 층 사이에 계단 가운데 그림이 하나 걸려져 있는 그 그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술대 건물에서 실제 있었던 친구의 일화를 듣기 위해서 십여 년 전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갑니다.
네.
이 친구는 현재 이제 화가로 활동 중이고 이 학교를 이제 졸업한 지도 좀 십수년이 넘었는데 이 괴담에 대해서 아냐고 했을 때 너무나 기억이 잘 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일 학년 때 입학을 하고 타지 사람이라서 이제 근방에 자취방에서 지냈대요. 일 학년 때는 좀 심심하니까 동아리 또는 뭐 교양 수업을 통해서 타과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본인이 미술과니까 일, 이 년 먼저 다닌 선배들이 어, 그럼 너 예대 건물이면은 귀신 나오는 그림 있는데 거기 아니야? 이렇게 말을 했었대요. 그래서 그냥 뭐 이순신 괴담처럼 별거 아니겠지 하고서는 넘어갔는데 이 친구가 이 그림에 대한 괴담을 믿기 시작한 때가 한 기말고사 기간 때였대요. 네, 일 학년 때 기말고사 기간. 작업실 근처 계단에 그 그림이 있대요.
예.
그 인물화 그림이 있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동양 인물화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그림 자체가 학교에 대놓고 걸릴 정도니까 엄청 잘 그렸어요. 어떤 사람이 그렸는지 진짜 잘 그렸다 할 정도로 훌륭한 그림인데 그 그림이 저주받은 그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이 뭐 복도에 걸려 있는데 유독 지나갈 때 뭐 넘어진다거나 주변 물건이 떨어진다거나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대요. 그래서 이 그림의 이제 실체가 뭐 원래 그리던 학생이 죽어서 뭐 저주받은 그림이라느니 아니면은 그리다가 미완성작이라서 다른 사람이 이제 마무리 해가지고 이 원한을 샀다느니 좀 이야기가 많았대요. 그래서 이제 똘순이가 기말고사 때 그림을 이제 그려서 제출해야 되는데 과제를 좀 늦게까지 그림을 그렸었대요. 근데 하필이면 이제 똘순이가 과제 때문에 동기랑 둘이 캠퍼스지에 이제 그림을 계속 그리고 있었대요.
네.
아무도 없는 화실에 밤에 그림을 그리면 그렇게 집중이 잘 된대요. 그래서 발자국 소리가 이제 밖에 조금만 들려도 잘 들린대요.
예.
근데 밖에서 이제 발자국 소리가 좀 자꾸 나길래 경비 아저씨가 순찰하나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너무 저벅저벅 저벅 저벅저벅 저벅 거슬리게 자꾸 돌아다니더래요. 그래서 아, 도대체 이 밤중에 누구지? 하고서는 이제 짜증나서 문을 확 열었대요. 아무도 없었대요. 복도에 불은 다 꺼져 있고 지금 내가 있는 작업실에만 불이 밝게 켜져 있으니까 갑자기 이제 서늘함이 다가오면서 무서워지더래요.
아, 그림 대충 빨리 그리고서는 들어가야겠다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리려는데 너무 이 거슬리는 소리가 생각이 나서 집중이 안 되더래요.
예.
그래서 이제 동기한테 아, 우리 이제 정리하고 나가자. 이제 곧 여기 건물 폐쇄할 시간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예.
물감 막 정리하고 이제 나왔는데 작업실에서 나오면은 그 그림이 걸려있는 곳 쪽으로 계단을 올라가서 이제 출구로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그림이 보이는 구도로 해서 올라가는데 그림 앞에 누가 서 있더래요. 근데 그림이 원래 채색이 좀 어두운 편이에요. 그래서 밤에 보면은 더 어두워요. 근데 서 있는 사람의 키가 너무 커서 그 그림이 또 잘 안 보였대요. 그림이 있는 줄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아, 그냥 저 사람이 계속 걸어 다녔나 보다. 어, 그러고서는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제 경비 아저씨가 입구 쪽에 앉아 계세요, 보통. 그래서 열한 시면 건물의 문을 그냥 잠그거든요. 그래서 열한 시가 이제 좀 안 됐으니까 이제 아저씨한테 아저씨 저희 갈게요 하면서 이제 인사를 드리니까 아저씨가 아, 이제 학생들만 가면은 문 잠그고 이제 나갈 거니까 두고 간 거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똘순이가 어 저희 말고 또 있던데요? 그 지하에 한 분 계시는데 그분 나가면은 잠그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경비 아저씨가 아니 내가 분명히 뭐 지금 한 시간마다 순찰하고 있었는데 학생들 말고는 아홉 시쯤에 그냥 다 나갔다. 일단은 확인해 보겠다. 나가라. 이제 집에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예.
그래서 건물을 이제 나왔는데 똘순이 동기가 어, 야, 우리 그거 뭐 귀신 본 거 아니야? 그림의 전설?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아, 생각해보니까 거기에 그림이 걸려져 있었던 게 생각이 나더래요.
오.
근데 그림이 안 보였대요. 그래서 어, 뭐지? 왜 하필 거기에 있었지? 다 불이 꺼져 있는데 왜 거기 서 있지 혼자? 이 생각이 딱 들었던 거죠. 에이 설마 이러고서 그냥 지나갔대요. 시간이 좀 흐르고 한 이제 이틀 뒤에 똑같이 늦게까지 그림을 그렸대요. 그래서 이제 한 열 시 반 돼서 올라가는데 그때 경비 아저씨가 또 계시더래요. 그래서 아저씨한테 어, 아저씨 저희 갈게요 또 인사를 드렸는데 아저씨가 아니 엊그제 학생들이 내려가 보래서 갔는데 아무도 없었다. 학생들 장난하면 못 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신 거죠.
예.
그래서 아니 저희 진짜 봤는데 사람 없었냐고 진짜 키가 엄청 컸다고 남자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아저씨가 아, 키 크고 나발이고 지하에 아무도 없었다고 학생들 나가고 나서 문 잠그고 갔는데 뭐 민원도 아무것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 이제 좀 의문이 돌았었는데 밤늦게까지 그림을 그렸던 이제 동기 선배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목격담이 많았던 거예요.
오.
그 그림 앞에 키 큰 사람이 계속 서 있었대요.
오, 예.
진짜 그냥 사람이 그냥 서 있었는데 그 형체가 남잔지 여잔지는 모르겠대요. 다 그렇게 증언을 하더라고요. 근데 키가 유독 크다고 해서 이제 남잔 줄 알았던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키 큰 거를 어떻게 추측하냐면 그 그림이 한 백오십 호 정도 돼요.
네.
그러니까 길이가 세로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벽 중앙에 걸려 있어서 이제 그림을 가리려면 삼 미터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 그 그림을 다 덮을 정도의 키 높이에 이제 사람이 서 있었다는 건데 현실적으로 운동선수 아닌 이상은 그런 사람이 존재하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생각해보면은 이 키 큰 사람을 경비 아저씨가 발견을 못할 리도 없고 그 학교에는 그만하게 키가 큰 사람이 없었대요.
예.
한창 이제 그때는 페이스북이 유행했으니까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있었대요. 귀신 판별하는 방법 중에서 사람은 딱 사람인 줄 아는데 사람인지 아닌지 그 잘 모르겠다는 의문이 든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라고, 귀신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예대 건물에서 이 그림을 덮을 정도로 키 큰 사람이 그림 앞에 밤마다 서 있다.
네.
이 얘기가 엄청 돈 거죠. 예, 그래서 그 그림 속 귀신이 이제 기정사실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림에 대해서 두 번째 일화인데 이번에는 돌비 친구가 나와요. 이 친구는 그 연극학과 출신이거든요. 연극영화과.
네.
근데 이제 이 키 큰 귀신의 목격담이 줄어들 때쯤에 돌비는 그 지하에서 이제 연습실을 쓰던 친구였었어요. 근데 이제 연극영화과 친구들은 조별로 이렇게 과제를 많이 하거든요.
예.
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근데 이제 그 해에 그 계단에서 돌비가 아는 사람만 세 명이 다치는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어, 예.
그 소름인 건 넘어진 위치가 똑같아요. 시간도 비슷해요. 근데 계단에 이제 내려가다가 한 명은 뭐 계단에서 구르고, 한 명은 미끄러져서 엉덩이에 막 멍들고 막 허리 다치고, 한 명은 누가 발을 잡아당기는 느낌이 나서 발목이 접질러졌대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의 이야기들 하나하나 다 알고 있어서 제가 들었는데, 한 분은 경비 아저씨, 그리고 한 명은 자기 동기, 다른 한 명은 이제 자기 직속 선배의 여자친구인데 미술과 학생.
어.
근데 이제 경비 아저씨 얘기부터 해드리면은 경비 아저씨랑 똘비랑 그래도 좀 친했대요. 근데 경비 아저씨가 그 해에 그만두셨대요. 다치셔서. 근데 미끄러질 당시에 순찰을 돌고 계셨는데 문 닫을 시점까지 이제 경비 아저씨들이 하는 일은 저녁에 한두 시간마다 순찰을 쭉 도세요. 근데 순찰을 하면서 그 계단을 내려가시다가 윗계단에서 이제 그림 앞에 학생이 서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목격했다는 그 사람을 본 거예요.
아, 예.
이 늦은 시간에 왜 저기 있지 하면서 그 학생을 비추려고 후레쉬를 그림 쪽에 갖다 댔는데 사람이 없더래요.
그래서 경비 아저씨가 나이가 좀 있으니까 어, 내가 잘못 봤나? 아니 없어졌지 왜? 이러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갔대요. 계단을 타고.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근데 그 그림 앞에 이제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데 계단을 한 여러 번 밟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순찰을 돌고 계시니까. 근데 그날 우당탕 하고 넘어지신 거예요. 왁스칠을 한 것 마냥 그 계단이 엄청 미끄러웠대요.
예.
누가 이렇게 뒤에서 민 거 마냥. 뒤에서 누가 민 거 마냥 미끄러져서 엉덩이를 세 개 찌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못 일어나셔가지고 다른 건물에 이제 경비 아저씨한테 전화를 해서 요청을 드렸대요. 여기 와달라고, 좀 부축 좀 해달라고. 동료분께서 이제 오셨는데 경비 아저씨가 어, 여기 왁스칠 해놓은 것 같다고, 청소하시는 이 아주머니들이 이거 제대로 안 한 것 같다고 좀 이 물걸레 가져와서 좀 닦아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옆 건물에서 오신 경비분이 쓱쓱 바닥을 쓸어보시더니 도대체 어디가 미끄럽다는 거야? 이러면서 질문을 하시더래요. 사실 이제 올라가서 봤는데 메말랐대요. 계단이 안 미끄러웠대요. 근데 자기가 밟았을 땐 누가 이제 뒤로 민 거 마냥 발라당 이렇게 넘어졌는데 너무 이상한 거죠. 그래서 그 아저씨가 그때 이제 병가로 쭉 안 나오시게 돼요.
아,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흉흉해진 거죠. 아저씨까지 그런 일이 생겼으니까.
예.
근데 이제 똘비가 조별과제를 같이 하던 학생이 또 목격을 한 건데 이 학생은 A라고 할게요. 근데 A는 이제 그 같은 영영과 친구였는데 안무를 좀 연습을 더 해야 되는 친구였대요. 그래서 이제 조별과제가 있어서 같이 이제 춤을 맞추기로 했는데 자기가 좀 한참 부족하니까 뭐 주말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으면은 한 네 시쯤 먼저 간 거예요. 제일 서투르니까 몸 좀 풀면서 친구들한테 피해 안 주려고 이제 먼저 가서 연습을 한 거죠. 그래서 연습을 이제 혼자서 하고 있는데 밖에서 이제 걷는 소리가 들렸대요. 그래서 어? 한 명 왔나? 이렇게 하고서는 이제 들어오겠지 싶어가지고 생각 없이 그냥 연습만 열심히 했대요. 알아서 들어오겠지 하면서. 근데 노래가 이제 끝나가도 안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음악을 끄고 아직도 밖에 누가 있나 싶어서 가만히 있었대요.
네.
여전히 저벅저벅저벅 복도에서 계속 돌아다니는 소리가 난 거예요. 근데 그때가 하필 주말이어가지고 그 층이 사람이 아무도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선배님이 오셨나? 아니면은 어, 누가 왔나? 이러면서 문을 살짝 열어본 거죠. 근데 아무도 없더래요. 그리고 이제 다섯 시쯤 되고 한겨울이어서 너무 어둑어둑했대요.
네.
그리고 복도가 너무 서늘하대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아니고서야 이 상황이 너무 오싹하니까 갑자기 너무 오싹하더래요. 그러니까 귀신이 자기 몸을 관통한 것 마냥 갑자기 이제 소름이 돋더래요. 그래서 아, 그냥 연습 그만하고 친구들 오면은 같이 내려와서 연습해야겠다 하고서는 문을 닫고 올라가는데 올라가고 있다가 하필이면 연습실에 핸드폰을 두고 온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아, 다시 연습실 가야겠다 하고서는 발길을 탁 돌리는데 이 그림 앞에서 이제 하필이면 멈춘 거죠. 그러고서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계단을 딱 내려가려는 순간에 오른쪽 다리를 누가 밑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이 든 거예요.
아.
순간적으로 발목이 훅 꺾였대요. 내려가는데. 그래서 A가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로 연습한 것도 아니었고 평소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던 계단인데도 중력이 뭐 평소에 일이었다고 치면 그때는 세 배로 누가 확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었대요.
네.
그러니까 이 느낌을 알잖아요. 누가 나를 잡고 끌어당긴다.
예.
그 느낌이 확 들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우니까 그 낑낑대면서 건물을 나왔대요. 친구들이 올 때까지 이제 기다렸던 거죠. 마침 이제 돌비가 두 번째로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A가 아까 이제 있었던 이야기를 꺼낸 거죠. 근데 돌비는 이미 그 직속 선배가 절대 혼자서 연습실 쓰지 말라고 했었대요. 낮에는 괜찮은데 저녁에는 절대 하지 말라고 이런 얘기를 들어서 A한테 얘기를 해준 거죠.
네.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우리 연습실 그 선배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다. 그래서 A도 아, 나도 지금 이렇게 경험한 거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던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돌비 동기였던 A 학생은 진짜 깁스를 삼 주 정도 했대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계단에서 부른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미술과 친구였대요. 근데 이분은 그 연습실 쓰지 말라고 얘기해줬던 선배의 여자친구였었대요. 씨씨였던 거죠. 근데 직속 선배가 왜 그 돌비한테 그림 얘기를 했는지 알 수 있는 순간이었는데 이 여자친구를 B라고 할게요.
예.
B는 졸업생이었대요. 이제 졸업을 앞둔 사 학년.
네.
그래서 졸업 전시회를 할 거 아니에요, 미술과는. 그래서 그 직전에 어떤 거를 이제 그려야 되지 하면서 구상하면서 되게 이 작업실에서 살다시피 했대요. 굉장히 예민했던 시기였는데 늦게까지 많이 있었대요.
네.
근데 그날따라 밑에 층에 엄청 시끄러웠대요. 밑에 층이 그 연극영화과 연습실이라고 했잖아요. 되게 시끄러웠대요. 막 누가 달리기 하듯이 우당탕탕 소리가 나고 뛰어다니는 발자국 소리가 너무 신경이 쓰였대요.
예.
근데 이제 남자친구가 연영과니까 이제 카톡을 해봤대요.
어디야? 밑에 층 왜 이렇게 시끄럽지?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우리 오늘 연습실 쓰는 날 아닌데? 없는데? 없을 텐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근데 연습 없는 거 치고는 너무 여러 사람들이 움직이는 소리가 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그래? 나도 확인해볼게 이러고서는 이제 이야기가 끝났대요. 근데 미술은 솔직히 집중력을 요하는 과목이잖아요. 저렇게 주변에서 시끄럽게 하면 잘 그리는 사람도 그림을 못 그리게 된단 말이에요.
어.
가지고 안 되겠다 해서 아 이거 공동으로 쓰는 건데 이건 너무 시끄러운 것 같다 해서 내려가야겠다 해가지고 문을 탁 열었대요. 근데 그 우당탕탕 시끄러웠던 게 갑자기 조용하더래요. 그러니까 너무 조용하니까 어, 이제 끝났나? 하고서는 내려갈 필요가 없겠다 하고선 다시 문을 닫았대요. 그리고선 이제 자기가 구상할 캔버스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다시 우당탕탕탕 소리가 나더래요. 밑에 층에서.
예.
아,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했대요. 근데 남자친구한테 전화해보니까 아직 답은 없는데 우리 오늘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만약에 있는 것 같으면은 내려가서 누군지 확인해서 나한테 얘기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후배면은 내가 주의 주겠다고. 그래서 다시 이제 문을 확 열었대요. 또 신기하게 조용하더래요. 근데 일단은 밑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확인을 해봐야겠다 하고서는 그 계단으로 향했대요. 그 계단이 그림 있는 그 계단이었어요. 근데 에어컨이 있는 작업실보다도 이 복도가 더 서늘하더래요. 반팔티를 입었는데 너무 춥더래요.
예.
그래서 그림을 거쳐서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뒤에서 누가 툭 치는 느낌이 난 거예요. 자기 어깨를 툭 민 거예요. 그래서 계단 맨 아래까지 굴렀대요. 그래서 무릎이랑 손바닥이랑 다 까진 채 이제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었대요. 누가 나를 밀었으면은 계단으로 올라가는 소리라도 나야 되잖아요. 인기척이 하나도 없었대요.
예.
정말 고요했대요. 그리고 밑에 층까지 이제 굴러서 내려갔잖아요. 불이 다 꺼져 있더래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대요. 근데 분명히 자기가 연습실 문을 열기 전까지만 해도 엄청 시끄러웠단 말이에요. 근데 불도 다 꺼지고 인기척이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 있을 수가 없더래요. 몸은 너무 아픈데 그래서 경비실까지 뛰어갔대요. 하필이면 경비 아저씨도 안 계시더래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건 이상하다 해서 건물을 바로 뛰쳐나왔대요. 예, 그런 일화로 인해서 좀 거기에 지나가면은 밖에서 이제 시끄러운 소리가 나고 레파토리가 똑같은 거죠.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은 앞에 누군가가 서 있으면은 그 계단에서 누가 항상 넘어지거나 밀거나 잡아 당긴다고.
어.
네, 그래서 이제 소문이 너무 흉흉해진 거예요. 그 그림 앞에 지나갈 때는 절대 조심해야 된다고.
예.
그래서 완전 나폴리탄 괴담 같은 게 돼버렸대요. 그 학교에서.
예.
뭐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면은 문을 열고 확인하려고 하지 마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예, 규칙들.
규칙.
그림 앞에서 뭐 사람 같지 않은 형체가 있어도 무시하고 지나가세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이 미술과나 연영과 사이에서 엄청 퍼진 거예요. 그래서 똘순이도 그렇고 이제 똘비도 재학 중일 때는 이 그림 앞에 이제 안 지나가기 위해서 반대쪽에 있는 계단까지 이제 돌아서 올라갔대요.
네.
근데 제가 실제로 그 학교에 이제 전시회가 있어가지고 잠깐 방문했었어요. 한, 한 달도 안 됐거든요. 근데 그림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근데 그 그림을 보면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계속 보게 되는데 그 그림, 여자의 표정이 되게 우울해요.
아, 예.
근데 그 그림을 이제 뚫어져 쳐다보면 홀린다는 설도 있고, 그 그림이 눈이나 이 이목구비가 움직인다라는 속설도 있고, 근데 실제로 진짜 그 근처는 공기마저 서늘하더라고요.
<laughs> 예.
네.
사실상 제일 좋은 건 그 그림을 떼서 이제 다른 곳에 가는 게 제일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뭐 그거를 학교 측에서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면 그만이니까 사실상.
네, 그래서 그 그림을 그린 학생을 이제 찾고 싶어서 수소문을 해도 학교 측에서는 알려주지 않는데요.
네. 아, 그렇죠. 뭐 사실상 그 개인정보니까요.
네. 근데 더 이제 소름이었던 거는 알고 보니까 그 학교 건물 몇 군데가 군사시설이었대요.
네. 아, 예.
네, 군사시설인데 그 안기부 있잖아요.
그거 얘기하면 위치가 나오는데 <laughs> 괜찮으세요?
예. 근데 거기가 몇 군데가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안기부에서 쓰였던 이 건물이라는 이 이야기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어.
근데 안기부가 그 남산 쪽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 근처뿐만이 아니라 안기부 건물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도 다른 데에도 그 군사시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군사시설로 쓰였던 건물은 유독 음산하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예. 특히나 이제 그 당시 안기부 쪽의 건물이면 사람을 고문하면서 엄청나게 좀 많이 억울한 분들이 많이 나왔던 그런 억울한 원혼들도 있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건물이 쓰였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림에 이제 대한 괴담은 좀 나폴리탄 괴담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학생들은 제가 이제 물어보긴 했었어요.
네.
이제 일 학년 애들한테 몰라요.
네.
모르는 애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안 그런지 뭐 묻혔는지 모르는 척 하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십 년 전에는 굉장히 유명했던 사건이었고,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귀족님들도 이 학교 출신이거나 아니면 이 이야기를 들어봤으면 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어, 잘해주셨다.
네.
왜냐면 그 학교 괴담이라고 하면 대부분 초중고까지 좀 나오거든요. 근데 대학교 쪽의 괴담이 사실상 많이 퍼질 수 있을까 없을까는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 들었던 이야기긴 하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이렇게 또 그림 쪽에서 종사도 하시고 그쪽에 또 연계되어 있으셔서 그분들이 겪으신 거니까.
네. 네.
크, 아무튼 오늘 망키님께서 역시나 엄청 깔끔하게 무섭게 설명을 이렇게 잘해주시는 분인데 정말 어디까지 어, 이야기를 이렇게 잘 설명을 해주실까 너무나 궁금합니다.
<laughs>
정말로. 나중에는 연기까지 이제 막 하실 것 같은데요, 중간중간.
아, 아닙니다.
<laughs> 아무튼 망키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무서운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 이 학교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이 건물을 지나가면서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서 이 그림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뭐 일단은 그 그림을 계속 쳐다보거나 그런다면 홀릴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괴담은 괴담으로 들어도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이유가 있기 때문에 괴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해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